안녕하세요. 자동차 장기렌트와 리스의 특가 차량 매칭부터 차량 인도까지 모두 책임지는 랜드오토모빌의 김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를 해볼 차량은 현대 The All New 그랜저 이천이십오 년형입니다. 전통과 새로움, 이 두 단어는 어쩌면 정반대의 성격을 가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동차에서도 역시 전통적인 부분을 지키면서 소비자들에게 새로움을 추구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렇기에 대체적으로 첨단 기술들을 전통적인 모델의 헤리티지와 함께 접목시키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국산차 중에서는 아마 이 그랜저 모델이 가장 먼저 언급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자동차에서 성공의 상징이라고 불리는 그랜저는 천구백팔십육 년 처음 출시된 이후 사 세대 모델인 그랜저 티지까지는 정말 성공한 분들이 타는 자동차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했었습니다. 그 후 오 세대 오지 그랜저가 나오고 소비자들의 연령층이 낮아지면서 본격적으로 직접 운전하는 게 잘 어울리는 차가 되었죠. 하지만 육 세대 그랜저 아이지가 초기형 모델이 나올 때까지만 해도 전반적으로 오 세대의 성향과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부분 변경 모델인 더 뉴 그랜저 아이지가 나옴으로써 휠베이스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부분 변경 모델이 차체의 사이즈가 달라진다는 것은 정말 그랜저를 통해 처음 알았을 정도로 여러모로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칠 세대가 나오고 다시금 그랜저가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세단이 되면서 소비자들에게 이전의 전통과 새로움을 전해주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랜저라는 차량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보고 경험해봤을지도 모르는 모델입니다. 어느덧 칠 세대 그랜저가 나-, 세상에 나온 지 삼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 사 분기 중에 다시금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특가 차량의 비교 견적이 아닌 가솔린 차량과 하이브리드 차량의 비교 견적을 해볼 건데요. 하이브리드 차량의 유류비 절감과 정숙성은 지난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이 가솔린 차량보다 총 차량가가 다소 높은 만큼 그 유류비에서 얼마나 비용이 절감되는지를 한번 계산해보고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실제 진행되었던 차량 중에서 비교가 쉽도록 트림과 옵션이 비슷한 그랜저 차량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렌트와 리스의 기본적인 정보나 일반 차량과 특가 차량에 대해서는 저희 채널의 지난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놓치지 말고 잘 따라와 주세요.
우선 가솔린 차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 The All New 그랜저 이천이십오 년형 가솔린 이 점 오 이륜 차량이고요. 트림은 차례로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캘리그래피, 캘리그래피 블랙 익스테리어, 캘리그래피 블랙 잉크의 다섯 가지 트림 중에서 세 번째인 캘리그래피입니다. 색상은 외장은 세레니티 화이트 펄이고요. 내장은 브라운 베이지의 투톤입니다. 옵션은 전방과 후방을 동시에 녹화할 수 있는 내장형 블랙박스인 빌트인 캠 투, 그리고 기본적인 내비게이션 기능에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 다양한 정보를 세심하게 표현해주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차량가는 사천칠백칠십육만 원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계약 조건입니다. 렌트 기간은 이용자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육십 개월이고요. 만기 처리는 반납과 인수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형입니다. 약정거리는 연 이만 킬로미터고요. 계약기간인 육십 개월, 총 오 년 동안 십만 킬로미터 약정입니다. 초기 비용은 없이도 가능하고 보증금도 가능하지만 선호도가 가장 높은 선납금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계약 조건까지 다 넣어서 가솔린 차량의 월 렌트료는 삼십구만 구백십구 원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최대한 같은 등급의 트림과 옵션으로 설정했고요. 그래서 차량은 현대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천이십오 년형 가솔린 일 점 육입니다. 트림은 가솔린 차량과 똑같은 캘리그래피고요. 색상도 외장은 세레니티 화이트 펄, 내장은 브라운 베이지의 투톤으로 동일합니다. 옵션 역시 빌트인 캠 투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으로 똑같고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차량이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총 차량가는 오천사백사십이만 원이 나왔네요. 계약 조건 역시 렌트 기간은 육십 개월, 만기 처리는 반납과 인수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형이고요. 약정거리는 연 이만 킬로미터, 총 오 년 동안 십만 킬로미터 약정, 그리고 초기 비용도 선납금 삼십 퍼센트로 모두 동일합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의 월 렌트료는 삼십구만 구천삼백오십삼 원이 나왔습니다. 두 차량의 총 차량가부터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솔린 차량은 사천칠백칠십육만 원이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은 오천사백사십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차량의 총 차량가의 차이는 육백육십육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그럼 유류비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 계산하는 법을 굳이 정확히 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보다 정확한 계산을 위해 그 방법은 듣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랜저 가솔린 차량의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일 점 칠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연 주행거리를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이 연 이만 킬로미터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십일 점 칠 킬로미터로 나누면 일 년에 약 천칠백구 점 사공 리터를 주유하게 됩니다. 다시 여기에 오늘의 평균 휘발유 가격인 천육백삼십칠 점 사사를 곱하면 일 년 동안의 유류비는 이백칠십구만 구천사십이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금액이라서 소수점 아래는 절삭했어요. 그리고 총 계약 기간이 육십 개월이니까 오 년이죠. 이 오 년을 곱하게 되면 오 년 동안의 총 유류비는 천삼백구십구만 오천이백십 원이 됩니다. 그럼 하이브리드 차량의 유류비를 계산해 볼게요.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은 가솔린과 전기를 같이 쓰기 때문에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는데요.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면 총 오 년간 구백구만 육천팔백팔십오 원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차량의 오 년 동안의 총 유류비는 사백팔십구만 팔천삼백이십오 원의 차이가 납니다. 보통 제조사들은 차량을 연료 소모가 가장 많이 되는 상황에서 연비를 계산하는데요. 운전자의 운전 습관 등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보통은 제조사가 말하는 연비보다는 훨씬 더 거리가 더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자분들의 피드백을 들어보면 같은 차종인데 가솔린 차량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바꾸신 분들은 체감되는 연비가 생각보다 너무 커서 그만큼 만족도도 높고 유류비에서 총 차량가의 차액 이상을 뽑고도 남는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기름값 상승으로 인한 스트레스도 덜 받고 유류비에 묻어내지고 자유로워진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가솔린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보다 각종 오일 등의 교체나 소모품비가 많이 들어서 차량의 비용 절감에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차량만의 승차감이나 정숙성도 한몫 더하겠죠. 그렇다면 장기 렌트의 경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랜저 가솔린 차량의 월 렌트료는 삼만 삼십구만 구백십구 원입니다. 그리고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의 월 렌트료는 월 삼십구만 구천삼백오십삼 원입니다. 월 팔천사백삼십사 원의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해서 계약기간인 총 육십 개월을 곱하게 되면 계약기간인 총 오 년 동안 월 렌트료의 차이는 오십만 육천사십 원입니다. 차량가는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데 월 렌트료는 겨우 오십만 육천사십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장기 렌트로 하이브리드 차량을 이용하시게 되면 총 유류비 차액인 사백팔십구만 팔천삼백이십오 원에서 총 렌트료 차액인 오십만 육천사십 원을 차감한다 하더라도 약 사백삼십구만 이천이백팔십오 원을 비용 절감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소모품비를 따로 계산하지 않더라도 장기 렌트에서는 무조건 하이브리드 차량을 이용하셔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 비용 절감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이죠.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자면 장기 렌트, 장기 렌트를 생각하신다면 동급의 차량이지만 가솔린과 하이브리드의 차이로 인하여 당연히 총 차량가는 다소 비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트림부터 색상, 옵션까지, 그리고 계약 조건까지 모두 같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오 년 동안의 총 렌트료 차이는 적어서 유류비 절감으로 그 렌트료 차액을 다 메꾸고도 차량을 이용하는 데 들어가는 총 비용이 이렇게 약 사백사십만 원 가까이 싼 겁니다. 그래서 비용, 비용 절감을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하이브리드 차량을 이용하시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물론 모든 가솔린 차량과 하이브리드 차량의 월 렌트료가 이렇게 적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닙니다. 총 차량가가 비싼 만큼 하이브리드 차량의 월 렌트료가 다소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에 하이브리드 차량의 특가가 많이 저렴하게 나와서 이런 경우는 좀 드문 경우이긴 합니다. 가끔 정말 저렴한 특가 차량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특가 차량을 강조하고 여러 번 말씀드리는 거죠. 비용 절감 차원에서 본다면 무조건 하이브리드 차량을 이용하시는 게 맞지만 아직 하이브리드 차량이 생소하시거나 난 유류비는 별로 신경 안 쓰이고 이런 내연기관만의 감성이나 클래식함이 좋아 하시는 분은 가솔린 차량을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장기 렌트나 리스에 있어서 랜드 오토모빌이나 저 김 팀장은 이렇게 차량 유류비까지 세심하게 생각해서 차량을 매칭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특가 차량, 특가 차량만을 우선으로 국산차, 수입차, 전 차종 모두 신차로 즉시 출고를 도와드립니다. 그러니까 가장 저렴한 월 렌트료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영상 아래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자동차 장기 렌트와 리스의 특가 차량 매칭부터 차량 인도까지 모두 책임지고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궁금하신 사항을 문의만 주셔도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기렌트와 리스를 이용할 때 가솔린 차량과 하이브리드 차량의 유류비 절감을 계산해보고 비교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꼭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